신혼부부, 신생아 가구들에 대한 정책이 상당히 이제 구체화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이래야 됩니다. 뭐 옛날에는 뭐 한다 그러면 저출생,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교수들 모아놓고 뭐 20억씩 10억씩 뭐 프로젝트, 연구 프로젝트 이런 거 막 주고 말이에요. 뭐 이래서 흩어져 나가는 돈들이 한 무진장 많았습니다. 정순학 기자입니다. 서울매일 7면에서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인천도시공사, 다시 말해서 IH는 지난 10일 인천시 정책사업으로 신혼부부 신생아 가구 등의 월 임대료 3만 원으로 거주할 수 있는 천원주택의 예비 입주자 모집 공고를 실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이렇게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지금 이 신혼부부 또 신생아 가구들에 대한 아주 정책이 상당히 이제 구체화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입니다. 이래야 됩니다. 뭐 옛날에는 뭐 한다 그러면 저출생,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한다 그러면 뭐 교수들 모아놓고 뭐 거기다 뭐 20억씩 10억씩 뭐 프로젝트, 연구 프로젝트 이런 거 막 주고 말이에요. 뭐 이래서 흩어져 나가는 돈들이 한 무진장 많았습니다. 100으로 잡는다고 하면 말이에요. 한 뭐 10%, 20%, 10%, 20% 정도만 우리가 이게 사용되고 나머지는 뭐 거의 다가 뭐 이렇게 이상한 데로 빠져나갔던 그런 사례들이 있습니다. 자, 천원주택은 인천형 신혼부부 신생아 주거정책 I 플러스 집드림의 일환으로 공급되는 임대주택으로 신혼부부 및 신생아 가구 등을 대상으로 일일 임대료 1,000원으로 최대 6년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공급되는 천원주택은 IH가 보유한 매임대주택 500세대로 구성되며 예비 입주자는 두 배수인 1,000명에 모집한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신청 접수는 3월 6일부터 3월 14일까지 인천광역시청에서 방문 접수를 실시하며 6월 5일 예비 입주자가 발표할 예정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상세한 사항은 IH 홈페이지에서 게재되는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순학 기자가 서울매일 7면에 소식을 전해왔습니다.